안녕하세요, 힐링존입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한 관계로 <laughs> 편집 영상을 올릴 건데요. 자, 오늘 벌써 게임을 시작한 지 4주차 넘어가지고 거의 5주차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는 소환이 오늘 제일 그거죠. 일단 레벨을 60을 달성했다. 저번에 그 스킬로, 그 아이템으로 인해서 171을 도전 중이고요. 이게 필드 토벌은 쉽잖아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레벨업 치고 있고, 이렇게 득템 뭐 딱히 없이 그냥 이렇게 던전 도와서 모으는 다이아로 이렇게 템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고 계시겠죠? 자, 무과금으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드디어 다이아가 또 모였습니다. 소환을 지금 몇 번 하면 되냐? 지금 천장이 35점이니까 27, 14잖아요. 7번만 뽑으면 되거든요. 7번만 뽑으면은 영웅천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교환으로 해서 할 거냐, 그냥 1회 소환으로 하겠습니다. 형상 1회 소환으로 해가지고 이게 닿을 때까지, 이번에 오늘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5점, 5점, 5점. <laughs> 자, 3점. 지금 4개, 4번 더 뽑으면 되네요. 예상보다 더 포인트가 아쉬웠는데 3점? 잠깐만요. 5점, 5점. 잠깐만요. 이제 딱 됐습니다. 5점이 달성하면서 영웅천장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영웅 소환권. 하위 티어면 어떡하지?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1tier가 나왔으면. 잠깐, 렉 걸린 거야? 네. 다시 렉이 풀렸고요. 당연히 영웅에서 멈추겠지만, 이펙트를 처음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오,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1tier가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카니지는 무조건 나오거든요. 카니지 1tier였으면 좋겠다. 제법 안 하게. 이야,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뉴긴 하거든요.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 분노의 감시. 54의 공격력 82. 1tier인 것 같습니다. 분노의 감시자였죠. 차이티는 50에 이거였고, 망각에 분노의 54에 82. 오, 1tier는 아니지만, 얘는 아니지만 2tier다. 어떤 스킬이 나왔냐? 야, 사신의 손, 모든 피해, 그리고 무기 공격력 증폭까지. 얘는 어떤 거냐? 방어력. 야, 얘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뭐 할 거 없이 그냥 바로 제법은 좀 어렵고요. 바로 확정해가지고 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스펙업이 얼마나 되는지. 짱! 3600에. 야, 엄청난 공격력 4% 이런 것도 올라가면서 아주, 드디어 무과금으로 영웅 뽑기를 했다. 야, 도감에 연결 효과 없나요? 아쉽게도 예, 아쉽게도 전설이 낀가 있네요. 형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있다. 예, 결국 제가 다이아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지금까지 모은 게 대충 뽑은 것만 생각하면은 5번을 뽑은 거니까 거의 2만 다이아를 썼다. 현돈으로 따지면 20만원, 대략 20만원 정도를 한 게 아니라 모아서 뽑았다. 야, 엄청난 <laughs> 도전이었다. 이렇게 무과금으로 했으니까 다음은 뭐냐? 예, 탈 것 천장해가지고 아, 쉽지 않아 보이긴 한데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173에서 토벌을 계속 해 나가고 있고요. 예, 이 정도 스펙이면은 예, 괜찮게 나갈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특별한 점은 없고 <laughs> 이렇게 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웅 영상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2나 오르고 명중은 6이 오르네요. 그리고 방어력도 24, 회피도 오르고 카니지 전용 스킬 패시브까지 추가 피해 48에 증폭 5, 모두 피해량 내성 이렇게까지 있는 아주 좋은, 네, 공격 속도까지 빨라진 영웅 형상을 뽑았다. 2tier 아주 좋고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돈을 모아서 무과금이라도 예, 영웅 형상을 꼭 한번 뽑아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